대전세무서 김진산 세무사입니다. 저희 부가가치세 절세, 저희 거래처에도 식당이 많은데 식당에서는 도시가스를 쓰죠. 역시 도시가스에도 부가가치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식당을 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도시가스에 전화를 걸으셔가지고 공급 영수증에 공급받는 자 등록번호가 찍히게끔 해달라고 그러면은 역시 콜센터에서 사업자 등록증을 팩스로 넣어달라고 그럽니다. 그러면은 우리는 그 팩스 번호로 사업자 등록증을 넣어주면은 앞으로 매달 매달 도시가스에서는 전자세금계산서를 발부가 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도시가스 요금의 십 퍼센트를 식당 사장님께서는 부가가치세를 공제받을 수가 있습니다.